안녕하세요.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입니다. 밤낮을 달궜던 태양빛이 누그러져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조금씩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여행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바로 떠나봐야 할 가을 여행지 경남 거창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경남 거창 가볼만한 첫 번째 여행지는 감악산 아스타국화 축제입니다. 거창 감악산 일대 별바람 언덕에서 진행되는 아스타국화 축제는 몇 년째 이어온 가을꽃 축제입니다. 감악산 위에 펼쳐진 보라빛 아스타 국화가 너무 예쁜 곳으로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아스타 국화꽃 외에도 억새나 구절초 같은 가을을 대표하는 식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악산 아스타국화 축제 정식 명칭은 감악산 꽃&별 여행 바람 좋은 날입니다. 축제는 지난 9월 13일부터 시작되었는데 아스타 국화는 바로 지금이 절정인 시기로 지금부터 방문하시면 너무 예쁘고 멋진 보라빛 아스타 국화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스타국화축제는 오는 10월 13일까지 진행되고 축제 기간 중 다양한 축제 행사도 진행 중이니 축제 기간 동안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지난해 방문객 54만 명으로 거창군 산림관광을 대표하는 명소 창포원을 두 번째 여행지로 추천드립니다. 1988년 합천댐을 조성할 때 수몰 지역이었던 이곳을 거창군에서 생태정원을 조성해 관광지로 탄생시킨 곳으로 거창군 남상면 월평리 일원에 위치한 거창 창포원은 거창 IC에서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6분 정도 걸려 외부 접근성이 좋습니다. 친환경 생태공원으로 사계절 관람이 가능한 거창의 새로운 명소가 되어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는 곳으로 봄에는 100만 본 이상의 꽃창포가 아름다운 군락을 이루고 여름철에는 연꽃, 수련, 수국이 절정을 이룹니다. 가을엔 국화와 단풍을 찾는 사람이 많고 겨울에는 열대식물원과 습지 주변으로 억새와 갈대밭이 펼쳐져 있어 사계절 내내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열대식물원은 사계절 모두 이용이 가능한데 겨울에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1377m 제곱 규모의 열대식물원에는 190종 4,500본의 아열대 식물이 잘 조성돼 있고 내부는 식물 성장에 가장 좋은 18도에서 20도 사이로 항상 유지되고 있어 따뜻한 온실 속에서 열대식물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사계절 관광 테마를 한층 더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거창 창포원에는 편의시설과 대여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북카페, 수유실, 키즈카페가 연중 운영되고 있고 키즈카페의 경우 유료로 운영됩니다. 또한 휠체어, 유모차, 자전거 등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잘 보존된 아름다운 고택 충신당 동계정온 고택을 세 번째 여행지로 추천드립니다. 정온 선생의 생가로 평생 의를 귀히 여기며 강직한 삶을 사신 동계 선생의 종택을 후손들이 1820년 중창하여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고택은 사방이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라 남쪽 지방임에도 추위가 심해 북방식인 겹집 형태로 지어졌고 조선 후기 사대부 주택의 원형을 살필 수 있는 귀중한 건축물로 대문채, 사랑채, 중문채, 안채, 아래채, 곡간채, 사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채는 영남 내륙에 위치한 거창의 기후 특징에 알맞게 우리나라 북부지방의 보편적인 겹집 형태와 남부지역의 특징인 높은 툇마루를 두어 두 지역의 특징적인 요소들을 잘 조화시키고 있습니다. 2012년 한국관광공사가 지정하는 명품 고택에 선정되었습니다. 동계정온 선생은 대사간, 경사도 관찰사, 이조참판 등을 지냈으며 병자호란 때 척화를 주장하다가 화의가 이루어지자 자결을 시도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고 덕유산 모리에 은거하다가 여생을 마감하였습니다. 돌아가신 후에는 영의정과 홍문관 대제학에 추증되었고 광주 현절사, 제주 귤림서원, 함양 남계서원에 배향되었습니다. 동계정온 선생의 은거지 모리재를 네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모리재는 정온 선생이 낙향하여 죽을 때까지 은거했던 곳을 기념하여 유림들이 건립한 제사로 사당 모리재 서무 화염루 내삼문 현문 등과 유허비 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문으로 사용된 화염루는 정면 3칸, 측면 2칸의 팔짝지붕 2층 누각으로 자연석을 둥글게 다듬은 기둥을 세웠으며 화려한 팔짝지붕의 처마가 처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방 처마 끝에는 받침 기둥을 세워 지붕을 떠받쳤습니다.
본당인 모리재는 자연석 초석 위에 정면 6칸, 측면 2칸의 일자로 된 팔짝지붕의 건물로 지역의 유림들이 모여 선생의 학문을 추모하며 공부하였던 곳이며 재실로서 특이하게 남부지방의 민가 형식을 띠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규모도 매우 큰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건물은 1921년에 중수한 것입니다. 정온 선생이 산중에 칩거하면서 내가 어디로 갔나고 묻거든 모리재로 갔다고 대답하라고 했다 합니다. 아름다운 불상 농산리 석조여래 입상이 다섯 번째 여행지입니다. 수승대를 거슬러 올라 황강의 발원지이기도 한 월성천이 흐르는 월성리 황전마을에 있는 농산리 석조여래 입상은 통일신라시대의 불상으로 높이 2.62m의 원각상에 가까운 고부조의 입불상으로 같은 돌로 조성된 광배와 신체는 자연 암반을 이용한 대좌에 끼워져 있습니다. 지난 2005년 보물 제1436호로 승격되면서 거창 농산리 석불입상으로 명칭이 변경됐고 음각선인상 입석은 고인돌과 함께 큰 돌 문화의 일종으로 선돌이라고도 하며 고려시대 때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며 2m가 넘는 입석의 전면을 다듬어 결가부좌해 양손을 합장한 선인의 모습을 얕은 선조로 새겨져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 세워 귀신을 막거나 경계를 나타내거나 토착신앙과 합쳐져 장수를 비는 칠성바위의 대상이 되기도 했으며 또한 농경사회의 풍요로운 수확을 기원하는 의식이나 인간과 가축의 다산을 기원하는 의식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맑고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동호숲을 여섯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동호숲은 연안 이씨의 집성촌인 동호마을 어귀에 조성된 숲으로 소나무가 주를 이루며 느티나무, 상수리나무가 중간에 함께 심겨 있습니다. 마을 형태가 곡식의 껍질을 골라내는 챙이처럼 생겼는데 남쪽은 챙이 끝이라서 재물이 날아가 버리는 형국이라고 하여 이를 막기 위해 마을 입구에 소나무를 넓게 심어 재물을 가두고자 했고 그 속에 마을의 안녕을 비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소나무들은 숲을 이루었고 주변에 참나무와 느티나무가 하나둘 들어서면서 더욱 아름다운 숲을 만들었습니다. 봄이면 숲속 곳곳에 새싹이 자라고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로 마을 사람과 길손들의 휴식처가 되며 가을이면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으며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항노화 힐링랜드와 랜드마크인 Y자 출렁다리를 일곱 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거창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인 거창 항노화 힐링랜드는 해발 1046m의 우두산 자락에 있는 힐링과 치유의 공간입니다. 산림 환경을 활용해 산책과 체험이 가능하며 국내 최초의 교각 없는 Y자형 출렁다리와 누구나 안전하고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무장애 데크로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걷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피톤치드 가득한 숲길이 있고 견암 폭포를 배경으로 희귀식물을 감상할 수 있는 자생식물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우두산 출렁다리는 경남 거창의 우두산 중턱에 설치된 Y자형 다리입니다. 지상 높이 60m, 총 길이 109m의 현수교로 45m, 24m, 40m 3개의 다리를 Y자 모양으로 설치하여 깎아지른 협곡을 세 방향으로 연결한 국내 최초의 산악보도교로입니다. 아찔함과 스릴감을 동시에 맛볼 수 있으며 또한 산의 형세가 소머리를 닮았다는 우두산의 아름다운 산세와 어우러져 큰 인기를 누리는 곳이랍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하나 된 듯한 조화로움이 멋스러운 심소정을 여덟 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거창 심소정은 앞으로는 황강이 흐르고 옆으로는 대곡천이 흘러 합류하고 거창읍 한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경관이 좋은 언덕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심소정은 조선 세종 때 단성 현감을 지낸 윤자선이 1450년 하양하여 정자를 건립하고 산수를 즐기며 강학하던 곳으로 이곳은 1919년 지방 유림들이 이곳에 모여 파리장서 거사를 의논한 곳이며 현 거창 초등학교의 전신인 창남의숙을 세워 교육하던 곳으로 창남의숙살목 정자 심연 정자라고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심소정 앞에는 소심루가 있습니다. 심소정 서편 뜰에는 강세백이 찬하고 아들인 생원 장음이 글을 쓴 고 현감화고균 공지단 비가 있습니다. 거창을 대표하는 국민관광지인 수승대를 아홉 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수승대는 거창의 가장 대표적인 명승지로 원학계곡의 빼어난 경치로 거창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수승대는 울창한 숲과 계곡 그리고 바위가 어우러져 수려한 풍경을 자아냅니다. 또한 요수정과 구연서원, 황산마을 등이 자리하고 있어 자연과 함께 문화유적을 즐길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수승대의 구연서원의 백미인 관수루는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422호로 지정되었으며 구연서원의 문루이며 누 아래는 출입문인 외삼문 역할을 하고 누위의 마루는 주변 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하거나 시회를 열고 강학하는 곳으로 이 문루는 구연서원 건립 후 반세기가량 지난 1740년에 문인 화가로 유명한 조영석이 안음 현감을 역임할 때 지었다고 하며 그 후 구연서원이 흥선대원군의 서원철 폐령으로 회철될 때 이 건물도 영향을 받았고 이후 다시 구연서원 건물이 중수될 때 이 문루도 함께 중건되었습니다. 문루를 들어서면 구연서원의 강학당이 눈에 들어옵니다. 고즈늑한 풍경의 구연서원을 둘러보신 후 우두산 Y자형 출렁다리에 이어 거창의 새로운 출렁다리 명소로 부각된 수승대 출렁다리와 옛 선비들에게 유유자적의 안식처이자 자신의 이름과 시를 자랑하는 게시판이면서 소원 성취를 열망한 사람들의 기원처였던 명물 거북바위도 꼭 들러보세요. 마지막 10번째 여행지는 전통 한옥 체험을 할 수 있는 황산 전통 한옥마을입니다. 황산 전통 한옥마을은 경상남도 거창군 위천면 황산리에 위치한 전통 한옥마을로 수승대 국민관광단지 건너편에 있습니다. 1540년에 요수 신권 선생이 이곳에 은거하며 1540년 구연재를 세우고 후학들을 양성했던 이후로 거창 신씨의 집성촌 마을이 되었습니다. 이후 황산마을은 18세기 중엽 조선 영조 때 노론계 학자인 황고 신수희 선생이 입향을 하면서 번성하게 되었으며 황산 전통 한옥마을의 가옥들은 대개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 건립된 건축물로 대한제국 말기와 일본 강점기 시대의 지방 반가의 전통 한옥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남아있는 한옥은 약 50여 호로 안채와 사랑채를 갖추고 있고 모두 기와집으로 이루어진 전형적인 씨족 부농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을의 담장은 제법 큰 자연석을 이용한 토석담으로 약 1.2km에 걸친 활처럼 휘어진 전통 담장길은 전통 고가와 잘 어우러져 매우 고즈넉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열려있는 일부 고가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가옥은 민박으로 운영되거나 주민들이 거주하는지라 자유롭게 들어가 볼 수가 없습니다. 고즈넉한 돌담길 사이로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이것으로 거창 여행지 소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밤낮 일교차가 심한 계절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고 즐거운 여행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이었습니다.